사실 어느 시대든 군대 관련 컨텐츠는 기본으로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못 만들면 인기가 없겠지만 옛날에 우정의 무대부터 해서 그리고 진짜 사나이도 있었고 군대에 대한 경험과 기억이 집단으로 형성돼 있는 사회에서는 뭐 군대를 비판하든 아니면 군대를 미화하든 어쨌든 군대를 다루는 컨텐츠는 늘 인기 있는 컨텐츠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주불가.
그런 측면도 가짜 사나이의 인기에 어느 정도는 영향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유튜브에서 십 대들에게 선풍적인 인기가 왜 있었는지는 그걸 잘 알면 우리도 캠페인을 기획을 잘 할 텐데.
음.
<laughs>
주변에 이제 십 대, 이십 대 뭐 성별 상관없이 물어봤는데 본인이 이제 왜 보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의식적으로 찾아서 본 게 아니고 상단에 떠서 뭐 추천이라서 뭐 가장 조회수가 높다 해서 인기 많아서 봤다는 거예요. 왜 계속 봤어? 그랬더니 잔인해서 자극적이어서 봤다는 거예요.
음.
가짜 사나이 참여자들도 이제 인터뷰 하잖아요. 내가 뭐 쓸모없는 존재인 줄 알았는데 아니면 뭘 할 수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런 신체의 역경을 이겨내고 나니까 이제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거나 내가 어떤 존재의 의의를 찾았다거나 이런 뉘앙스의 말을 많이 하는데 이제 십 대, 이십 대 시청자들 같은 경우에 그 포인트에 좀 공감하지
음,
음.
않았나 싶어요.
음,
사실 무언가를 성취하는 수단이 그런 억압이나 되게 극한의 상황을 겪어내는 것만으로 달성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미 우리가 일상에서 되게 그런 비평화적인 방법에 안에서라도 이뤄낸 것이 많은데 그거에 대한 어떤 관측이나 의미 부여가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아, 저렇게 함으로써 저 사람이 되게 성, 성취감을 얻는구나, 되게 인간이 되는구나 라는 그 포인트에 자기를 이제 동일시하고 만족감을 얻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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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맞아요. 그런 측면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되게 그런 가짜 사나이 같은 예능에서 또는 요즘 군대에서 되게 고급 둔갑술을 잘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음.
이전에는 어떤 적대성이나 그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 이제 군대가 존재의 의의를 얻었다면은 그 시간이 이제 변함으로써 약간 되게 영리하게 그것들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 한국의 군사주의와 군대는 가짜 사나이 같은 윽박지르고 고문하고 그런 폭력성이었다면 갈수록 아이언맨 같은 멋진 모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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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멋진 내가 되기 위한
음, 음.
그쵸.
필수의 과정.
북한이 주적이라는 표현이 사라지기는 했지만 미사일 발사나 핵실험이나 어떤 이제 전체주의적인 모습, 되게 부정적인 모습, 이미지를 가질 수밖에 없는 모습만 이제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게 되니까 어, 예를 들어 북한에서 미사일 실험을 했으면은 사실 그냥 뜬금없이 북측에서 발사한 게 아니라 알고 보면은 남측에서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해서 그에 대한 어떤 안보 지키기의 수단으로서 했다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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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음.
북한 입장에서는.
또는 네네네네네.
이유가 있다는 거죠.
네.
맥락이.
근데 이제 우리 측에서의 어떤 군사훈련이나 무기 어떤 구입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하고 우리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거니까 뉴스에서 그렇게 다루지 않잖아요.
음,
뉴스 가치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전히 한편으로는 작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안보 프레임이.
음,
계속 외부의 적을 만드는 것 같아요. 아까 북한 말씀하셨는데 사실 북한의 지디피보다 더 많은 군비를 한국이 계속 쓰고 있는데 그런 걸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음,
무기산업도 그런 포장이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산업 중에 하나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무기를 해외에다가 수출하는 것이 국익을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인 것처럼 해서 엄청나게 무기 산업을 촉진하고 거기에 뭐 보조금을 지급한다든지 아니면 무기 박람회를 연다든지 이런 것들이 국익 사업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실 이면에서는 한국산 무기들이 뭐 예멘 전쟁이라든지 이런 데서 민간인들을 겨누고 얼마 전에 태국에서도 민주화운동을 탄압하는데 물대포를 경찰이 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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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이제 한국에서 수출한 물대포라는 것이 알려졌는데 사람들은 이걸 잘 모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포장 작업에 의해서.
그것이 또 난민을 발생시키고, 근데 우리는 난민이랑 전혀 상관없는 나라인 것처럼 난민도 안 받고 하는 것들이 전혀 이제 우리가 연결된 존재라는 것 자체를 상상할 수 없게끔 만드는 것들 아닌가 하는 생각들이 듭니다. 여전히 누가 시민인가, 누가 정상적인 시민인가 라고 하는 이 시민성을 부여하는데도 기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상성, 비정상성 나누는 이 규범에 대한 이야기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제 애인 같은 경우에는 공익 근무를 했거든요. 그래서 공익 근무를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저한테는 이제 되게 좋았다 좋았다 하면서도 되게 사회적으로 그 메시지를 발신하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좀 부끄러워하는, 조심스러워하는 그 영역이 되게 공존하는 거 보면서 묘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지금은 달라졌는데 예전에는 면제받는 대상 중에 그게 있었어요. 정말 웃긴데 무정자증이면 군대 안 갔어요.
왜 그러죠?
저는 이게 징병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면 오른손, 오른손잡이의 경우 이 손가락 여기 마디가 없으면 총을 쏠 수 없기 때문에 안 간다. 이거는 뭐 어쨌든 논리적으로 군대는 전투라는 집단인데 전투, 총 쏘는 전투를 못하니까. 근데 무정자증이 왜 군인이 전투를 수행하는데 무슨 의미가 있을까? 군대가 사실은 외국의 군대로부터 외적의 침입을 막는 안보의 역할만 한 게 아니라 징병제 처음 시작이 근대 국민국가의 형성과 더불어 남성 시민의 시민성이라고 하는 걸 형성하는 기제였던 거잖아요. 그 지배 세력, 지배 권력, 엘리트들이 생각했던 정상적인 남성의 범주에 생식 기능이 없는 남자는 남자가 아닌 거죠. 이게 비슷하면 비슷할 수도 있는데 일제시대 때 조선인들은 징집 대상이 아니었잖아요. 천황폐하의 신민이 되지 못한 이등 국민이었기 때문에 어느 사회나 그, 늘 그 국가의 징병제도는 그 사회가 생각하는 정상적인 형태의 올바른 시민의 모습, 그 모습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들은 군대 올 자격이 없는.
이번에 변희수 하사 사건도 있었잖아요. 만약에 다른 나라들의 이제 이런 사례가 일어났다면 예를 들어 보수 정당 쪽에서는 야, 남자든 여자든 트랜스젠더든 시스젠더 무슨 상관이야, 구, 군대 와서 국가를 섬겨라 이러면서 쫙 했, 했을 텐데 한국 보수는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신기했고, 트랜스젠더라서 사실은 전역시킨 게 아니라 고환이 없어져서 장애인이 되면 전역을 시켜주는 그때 그 법을 적용을 시켰더라고요. 정상적인 남자냐 아니냐를 나누는 기준이 지금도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보이는 사례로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군대 안에서도 사실 그런 것들이 법적으로도 남아있잖아요. 군형법 제구십이 조의 육 같은 경우에는 뭐 동성 간의 성관계를 범죄로 취급하는 법들이 아직도 남아있고 처벌하는 사례들도 종종 나오고 있고, 이런 것들이 군대가 정상으로 규정하는 것 그리고 비, 비정상으로 규정하는 것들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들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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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여기까지 이번 회를 마치도록 하고 다음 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